안녕하세요. 공공일 분반 십오 조 윤수영, 최지영입니다. 저희가 제작한 작품의 이름은 끼끼도도의 대모험입니다. 저희 대상 아동의 연령은 육 세 육 개월, 큰 특징이 무발화이기 때문에 집중력과 발화 유도를 목표로 삼았습니다. 따라서 이에 맞게 작품의 개요는 크게 세 가지, 재미, 발성유도, 잠재력으로 구성하였습니다. 그럼 재미있는 발성유도와 아이의 잠재력도 찾을 수 있는 끼끼도도의 대모험, 함께 떠나볼까요? 교구 안에는 발성 그림, 애니메이션, 끼끼도도 활동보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, 발성 그림입니다. 아동의 발성 유도를 위해 아에, 이오, 우 입모양을 그렸는데요. 다섯 마리의 동물 캐릭터 입모양을 각각 집중해서 봐주세요. 나나는 아, 페페는 에, 끼끼는 이, 도도는 오, 뚜뚜는 우. 이렇게 자음과 결합한 캐릭터의 이름을 불러보며 아에이오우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애니메이션입니다. 애니메이션은 두 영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먼저 아동이 애니메이션을 쉽게 이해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다섯 마리의 동물 캐릭터 소개 영상을 먼저 제작하였습니다. 캐릭터 소개 영상 짧게 시청하시겠습니다. 어? 누구지? 끼끼네. 끼끼야. 끼끼가 안 들리나 봐. 같이, 같이 불러줘. 끼끼야. 어? 나 불렀어? 나는 끼끼야. 안녕. 캐릭터의 이름을 부르고 인사하기도 하니 아동의 의사소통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겠죠? 다음은 교구의 메인인 애니메이션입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을 모티브로 계절 안에서 볼 수 있는 특징들을 아동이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. 아동의 발화유도가 목표이기 때문에 대사가 나오면 나레이션도 천천히 한 음절씩 말해주며 따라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. 애니메이션 제작할 당시였던 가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뚜뚜야 놀자. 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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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 벅 뚜 벅.
와, 가을이다.
와, 가을이다.
예!
예!
앞으로 달려!
앞으로 달려! 폴짝, 폴짝, 폴짝. 친구들이 폴짝폴짝 뛰고 있네. 따라해봐. 폴짝.
와, 예쁘다. 어, 어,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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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어머, 뭐가 떨어졌어? 벌레. 따라해봐. 벌레.
네.
나나야!
나나야. 영차, 영차.
영차, 영차. 영, 차, 영, 차.
엄마. 응.
나나가 뭐라고 했어? 엄마, 엄마. 으, 나나 아프겠다. 얼른 나아.
마지막으로 활동북입니다. 먼저 영상 보실까요? 사계절을 주제로 한 저희 끼끼도도북에는 계절 소개, 활동지, 지침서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더욱 쉽게 보실 수 있도록 활동북 사진을 담아왔는데요. 같이 보실까요? 총 스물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첫 장은 계절에 대한 소개, 계절별 활동 네 가지씩 총 열여섯 개의 활동, 부모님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는 지침서, 정답지까지 한 권에 모두 담았습니다. 와, 와, 이렇게 다양한 구성이면 재미없을 수가 없겠는데요. 이렇게 다양한 구성, 귀여운 캐릭터, 친절한 지침서, 편리한 접근성, 간단한 준비물이 저희 교구의 특징이자 장점입니다. 정말 많죠? 그렇다면 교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첫 번째, 아에 이오우 발성으로 다양한 발성을 할 수 있다. 두 번째, 교구들을 통해 다양한 동사, 형용사, 의성어, 의태어를 이해할 수 있다. 세 번째, 사계절의 특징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다. 네 번째, 인사하기, 부르기 등으로 의사소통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. 아이 스스로 또는 가족과 함께하며 의사소통 기능, 관계 형성에도 도움이 되는 끼끼도도의 대모험. 언어 발달 시기의 아동들에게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모두 끼끼도도의 대모험으로 떠나볼까요? 감사합니다.